지금 한국 사회는 아주 이상한 풍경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넘치는데 일자리는 사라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이 단순한 경제 뉴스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생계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충격은 중장년층과 나이든 세대에게 더 깊게 파고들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불안이나 공포를 주는 목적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마주한 현실을 정확하게 보고 앞으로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를 알려드리기 위한 것입니다. 저는 단언합니다. 지금의 고용시장은 외환위기 시절을 떠올릴 만큼 심각한 구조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그 변화는 뉴스에서 흘러나오는 통계보다 훨씬 피부에 와닿는 방식으로 우리 삶을 흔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자리가 사라진다는 것은 단순한 경제 지표의 감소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일상과 관계와 건강과 노후가 통째로 흔들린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먼저 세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들은 실제로 지금 한국 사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고용 충격의 단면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50대 남성의 사례입니다. 그는 평생 제조업 현장에서 일해왔습니다. 공장 소음에도 익숙했고 새벽 출근도 더 이상 힘들지 않을 만큼 성실히 살아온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올봄 회사에서 인력을 줄여야 한다는 통보가 내려왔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도 자신이 대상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경력이 있고 기술이 있으니 괜찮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구조조정 명단은 냉정했습니다. 그는 그렇게 30년 가까운 경력을 한순간에 잃었습니다. 퇴사 후 그는 구직 사이트에 이력서를 올리고 여러 공장에 전화를 걸었지만 돌아오는 말은 비슷했습니다. 지금은 사람을 안 뽑습니다. 있던 자리도 줄이고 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일자리 자체가 없다는 사실이 제일 무서웠다고. 두 번째 이야기는 40대 후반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아이 둘을 키우며 파트타임으로 건설 현장 관련 사무 일을 해왔습니다. 급여는 크지 않았지만 시간 조절이 가능했고 가족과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중요한 일자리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건설 경기가 가라앉으면서 회사는 계약직부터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계약 갱신 통보를 기다렸지만 돌아온 것은 더 이상 함께하기 어렵다는 말뿐이었습니다. 그녀는 면접을 보러 다녔지만 어느 곳에서도 뽑지 않았습니다. 일이 없어진 것도 힘들었지만 더 무서운 것은 내가 이제는 누군가에게 필요하지 않은 존재가 된 것 같은 기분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에게 일자리는 단순한 소득이 아니라 지탱해주는 마지막 자존감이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60대 초반 부부의 사례입니다. 남편은 건설 현장에서 일하고 아내는 음식점을 운영하며 어렵지만 꾸준히 살아온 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건설 경기가 얼어붙으면서 남편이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며칠 정도 쉬는 정도라고 생각했지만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도 연락이 오지 않았습니다. 아내가 운영하던 가게도 손님이 줄어 고정비를 감당하기 어려워졌습니다.
부부는 서로에게 말은 하지 않았지만 언젠가부터 통장 잔고를 보는 것이 두려워졌습니다. 이 부부는 말했습니다. 나이가 들면 다시 일어설 힘이 줄어드는데 그 힘을 지탱해주던 일자리마저 사라지면 두려움이 너무 크다고. 이 세 이야기는 모두 다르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누군가 잘못해서 일자리를 잃은 것이 아니라 일자리 자체가 사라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국 사회는 지금 겉보기에는 조용해 보이지만 고용시장 안에서는 거대한 균열이 빠르게 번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첫째는 제조업과 건설업의 동반 부진입니다. 한국 경제를 떠받치던 두 축이 동시에 흔들리면서 구직자가 아무리 많아도 배정할 수 있는 일자리가 턱없이 부족해지고 있습니다. 둘째는 자동화 속도의 급격한 증가입니다. 기계와 시스템이 사람을 대체하는 속도가 중장년층의 재취업 속도보다 훨씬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셋째는 세대 간 고용구조가 빠르게 바뀌고 있다는 점입니다. 젊은 세대도 일자리를 잃고 있지만 중장년층과 노년층은 더 큰 속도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현실이 아무리 무겁다 해도 우리가 취할 수 있는 대비책은 반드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 실천 가능한 세 가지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생계의 기둥을 하나 더 만들어야 합니다. 지금 시대에는 월급 하나에 모든 것을 걸 수 없는 구조가 되어버렸습니다. 특히 50대 이후라면 실직 한 번이 곧 생활의 붕괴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부업이든 작은 기술이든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나만의 통로를 준비해야 합니다. 작은 수입이라도 꾸준히 들어오는 길을 마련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둘째로 재취업 가능성이 높은 분야로 이동해야 합니다. 지금 사라지는 산업이 있는 반면 반대로 인력이 부족한 산업도 존재합니다. 돌봄 분야, 생활 서비스 분야, 건강관리 분야와 같이 기계가 대신하기 어려운 직종은 앞으로 더 많은 일자리가 생길 것입니다. 이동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중장년층은 성실함과 책임감이라는 강력한 경쟁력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지금부터 자신의 생활비 구조를 한번 점검해야 합니다. 일자리가 흔들릴 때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은 통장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그러나 마음이 무너지는 이유는 생활비가 통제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출 항목을 단순화하고 정기 지출을 최소화하고 필요 없는 고정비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어떤 위기에도 버틸 힘이 생깁니다. 이제 말씀드립니다. 일자리가 사라지는 시대에도 무너지지 않는 사람은 준비한 사람입니다. 지금은 변화를 두려워하기보다 변화를 읽고 대비하는 사람이 살아남는 시대입니다. 당신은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준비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삶은 아직 기회가 남아있고 당신의 경험은 여전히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힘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우리가 함께 이 현실을 바라봐야 하는 이유입니다. 지금 한국의 고용시장은 단순한 경기 침체를 넘어 구조적 위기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외환위기 이후 최악이라는 표현을 쓰지만 전문가 시각으로 보면 그보다 더 복잡하고 훨씬 더 깊은 문제들이 얽혀 있습니다. 특히 50대 이후 중장년층에게 이 변화는 곧 생계의 기반이 흔들린다는 뜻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감정이 아니라 전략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현실을 더 정확히 분석하고 앞으로 우리가 취해야 할 구체적인 대응 전략을 전문가 관점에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고용 충격의 본질을 짚어봐야 합니다. 지금 일자리 감소는 경기 순환 차원의 하락이 아니라 산업 구조가 바뀌면서 일어나는 근본적 변화의 결과입니다. 즉 시간이 지나면 예전처럼 일자리가 회복되는 흐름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여러 산업에서 사람을 쓰지 않아도 되는 구조가 빠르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공장을 살펴보면 자동화 로봇을 도입하는 비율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단순 반복 작업과 위험 작업은 이미 기계가 사람보다 정확하고 안전하게 수행합니다. 건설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규모가 작은 현장은 줄어들고 대형 프로젝트 중심으로 재편되면서 경력직 위주로 채용이 이루어지고 단기 인력 수요는 줄고 있습니다. 서비스업은 증가하고 있지만 증가한 일자리의 대부분은 저임금 불안정직입니다. 즉 일자리는 늘어나지만 생활을 지탱할 만큼 안정적인 일은 줄어드는 구조입니다. 이 때문에 중장년층은 새로운 일자리를 찾을 때 더 큰 어려움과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여기에 더해 세대별 고용 구조도 빠르게 재편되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젊은 세대를 선호하고 중장년층에게는 재교육 비용과 인건비 부담이 크다는 이유로 채용을 꺼립니다. 즉 지금의 고용 충격은 단순히 경기 탓이라고 보기 어려운 시대적 변화입니다. 이런 변화는 앞으로 더 빨라질 것이고 그래서 지금 필요한 것은 절망이 아니라 전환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위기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다시 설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세 가지 전략은 전문가들이 가장 현실적이고 효과적이라고 판단하는 중장년층 생존 전략입니다. 첫째로 일자리의 기준을 바꿔야 합니다. 과거처럼 정규직 한 자리만을 목표로 삼는 방식은 지금의 고용시장에서는 매우 높은 진입 장벽을 가집니다. 그 대신 새로운 기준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즉 여러 개의 작은 일자리와 수익원을 조합하는 방식입니다. 하루 몇 시간의 단기 노동, 시간제 업무, 소규모 온라인 수익, 지역 기반의 생활 서비스 등의 조합은 위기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현실적 생계 전략입니다. 이 방식은 한 곳이 흔들려도 다른 통로로 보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중장년층에게는 경험이라는 강력한 자산이 존재하기 때문에 완전히 새로운 영역으로 이동하지 않아도 됩니다. 내가 가진 경험을 활용할 수 있는 작은 일거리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단순 일보다 내 경험과 책임감이 가치를 갖는 분야로 이동해야 오히려 경쟁력이 생깁니다. 둘째로 고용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학습의 속도를 높여야 합니다. 지금 일자리는 단순 기술만으로는 유지되지 않고 기술과 소통 능력과 업무 적응력이 함께 요구되고 있습니다. 특히 디지털 도구를 다룰 수 있는 능력은 어떤 업종이든 필수로 요구되는 기본 역량이 되었습니다. 컴퓨터 사용 능력, 기본 문서 작성 능력, 모바일 업무 처리 능력 같은 기술을 조금이라도 익혀두면 일자리 선택폭이 크게 넓어집니다. 학습이라고 하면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 중장년층에게 필요한 것은 어려운 전문 기술이 아니라 업무를 정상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최소한의 디지털 적응 능력입니다. 이 능력만 갖춰도 채용 가능성이 크게 높아진다는 사실을 많은 현장 채용 담당자들이 직접 이야기합니다. 또한 요즘은 무료 교육 프로그램이 많기 때문에 시간만 투자하면 누구나 배울 수 있습니다. 셋째로 가장 중요한 전략은 재정적 방어력을 갖추는 것입니다. 일자리가 언제 사라질지 모르는 시대에는 소득이 아니라 지출이 생존을 결정하는 기준이 됩니다. 지출 구조를 단순하게 만들고 필수 지출과 선택 지출을 명확히 구분하고 평소에 고정 지출을 관리하는 습관을 만들면 일자리가 흔들릴 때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또한 긴급 자금을 분리해두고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 준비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 새로 도입되는 생계비 보호 통장처럼 위기 상황에서도 최소한의 지출을 지킬 수 있는 장치를 평소에 갖추는 것이 필수 전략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준비는 단순한 경제 관리가 아니라 예상치 못한 위기에서 나 자신을 지키는 보험과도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장년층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지금의 고용 충격이 아무리 크고 무겁게 느껴져도 당신은 충분히 다시 설 수 있습니다. 당신의 경력과 경험과 책임감은 어떤 기업도 쉽게 만들어낼 수 없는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변하지만 사람의 진심과 성실함은 언제나 가치를 갖습니다. 다만 그 가치를 찾을 수 있는 길이 예전과 다르게 바뀌었을 뿐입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지금의 고용위기를 두려움으로만 보지 않고 준비와 전환의 기회로 바라보는 시야를 갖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의 고용시장 변화에 대해 느끼는 불안이나 궁금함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면 그 자체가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깊이 있는 정보를 계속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삶은 아직 충분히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채널은 그 길을 함께 걷는 동반자가 되겠습니다.